예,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을 이제 그 배로 이렇게 다 물고 오는데 그 함평만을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기병들이 온 건 이유가 있어요. 보병은 바로 장성하고. 그래, 기병들이 이 함평에서 이제 그 다 받아가지고, 그러니까, 아, 이 장성으로 이제 갔죠. 이렇게 기병들은. 그래서 장성 황룡천 대첩을 또 승리를 합니다. 그러니까 향토현 승리, 황룡천, 어, 승리가 다 그런 것인데, 그리고는 이제 전주 입성하게 된 것이죠. 그러니까는 이제 함평은 이 나중에 그 이 동학혁명이 진압되고 나서 이 관군들이 그 무기를 노획했을 거 아닙니까? 어, 전국적인 무기를 다 노획했는데 이 함평에서만 노획된 무기가, 예, 노획된 무기가 전국에서 노획된 무기보다 더 많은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함평이 이 동학군 군수기지였다는 이야기죠. 군수기지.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이것을